네, 안녕하세요. 윤영 역을 맡은 홍예지입니다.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옆에 어머니 역할 맡으셨죠, 김지영 씨.
네, 윤영이 엄마 권경숙 역할 맡은 김지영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또 김미화 씨 인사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2037에서 순재 역을 맡은 배우 김미화입니다. 네, 바쁘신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자, 저기 황석정 씨. 네. <laughs> 인사 좀 부탁해요.
아, 네. 나오네요. 네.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리라 역을 맡은 황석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 자, 신은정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사기꾼으로 전과자가 된 해수 역할을 맡은 신은정입니다. 저희가 벌써 촬영하고 이렇게 만난 지가 1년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지금 막 우리가 무슨 역할이었지? 막 이름이 뭐였지? <laughs> 이렇게 헷갈려가지고 막 그랬는데 이렇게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갑기도 하고 또 영화를 봐서 너무 감회가 정말 새로웠어요. 오늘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복덩이가 굴렀다고 표현해줬어요, 전소민 씨. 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10호실의 장미, 10호실의 얼굴, 네, 전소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윤미경 배우 인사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폭행으로 <laughs> 교도소에 들어오게 된 유사랑 역을 맡은 윤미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선은 특히 이번 영화에서 새로운 얼굴 모습이 보였을 거예요. 정말 연기가 신인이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너무 잘해준 우리 홍예지 배우님. 네, 굉장한 그 오디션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그 중에서 연기력이 정말 뛰어나다는 극찬을 받으면서 캐스팅이 됐습니다. 이번 그 촬영하시면서 대선배님들과 연기했잖아요. 소감이 어떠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이렇게 데뷔 작품을 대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아직 연기를 배운 지가 얼마 안 돼서 연기를 하면서도 많이 지도해 주시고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굉장히 연기 공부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 또 이번 작품을 찍을 때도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선배들이 잘 해주던가요?
네, 옆에서 계속 이렇게 웃게도 해주시고 또 감정도 잘 잡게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잘 촬영을 마쳤습니다.
네. 네, 정말 가족적인 분위기로 촬영을 했었죠. 자, 다음은 그 김지영 씨, 너무 눈물 많이 나게 만들었어요. 연기하시면서 굉장히 힘든 점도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그냥 <laughs> 너무 울기만 한 것 같아서 좀 약간 민망하긴 하지만 감독님의 작품이, 감독님과 작가님의 작품이 저 울 수밖에 없게 만들어가지고 매번 올 때마다 마음이 무겁고 괴롭고 그랬는데 지금 작품을 보고 나니까 그때 힘들었던 것들이 조금 뭔가 보상받는 느낌이 <laughs> 좀 들고 마지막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 좋습니다.
특히 그리고 수화로 연기를 하셨어야 됐는데 힘들지 않았어요?
네. 어렵더라고요.
네, 따로 배우셨나요?
네, 따로 배웠는데 민영이랑 같이 예지랑 같이 배웠는데 굉장히 어려웠고 정말 이렇게 농인들의 그 마음을 정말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번 멋진 연기 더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은 김미화 씨, 왕언니. 네네네. 이번 작품 같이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뭐가요?
<laughs> 왜냐하면은 이 깜빡이라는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특수하잖아요. 그런데 이곳에서 연기를 해내시기가 처음에 부담스럽지 않았을까도 싶어요.
부담보다는 <laughs> 대본을 받았을 때부터 너무 대본 자체가 너무 좋았고, 들어온 역할 자체도 이제 너무 제가 이때까지 한 거로는 최고로 큰 역이었고 마다할 이유가 없죠. 했는데 정말 배우분들도 워낙 훌륭하시고 여자 배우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작품이 없잖아요. 잘 정말 너무 행복하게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재밌었고 일단 감독님 공이 제일 큰데 감독님이 이 작품에 대한 애정이 많으셔가지고 정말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시고 막 신나서 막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거 보고 덩달아서 너무 신나가지고 전 스태프진이 다 행복하게 정말 누구 하나 못난 사람 없이 정말 행복하게 촬영한 현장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저는 이 감옥 안에 들어가고 싶었거든요.
부러웠죠. 네, 오히려, 예.
너무 외롭고 너무 맨날 감옥 밖에서 기다리고 있고 혼자 있으니까 너무 외롭고 되게 부럽고 맨날.
네.
네.
<laughs> 맞아요. 김지영 씨가 많이 부러웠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촬영 분위기 좋았잖아요.
아쉽게 지영 엄마를 못 만났어요.
네.
<laughs> 눈물 담당이시고 웃음 담당이었기 때문에.
<laughs> 맞아요. 네. 자, 다음 그리고 황석정 씨 굉장히 욕도 찰지게 잘하시고 재미있는 <laughs> 연기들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어떠셨나요? 이번 연기?
원래 제가요, TV도 없고 영화를 많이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사회에서 제 연기를 절대 보지 않습니다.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맞닥뜨려서 다 본 것 같아요. 제가 가장 기뻤던 거는 여기 내 동료들, 저는 진짜 다 동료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다 너무나 열심히 서로를 도와가면서 찍었는데 이 동료들의 얼굴이 하나하나 다 빛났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저는 잘 안 울어요. 의외로 되게 감정적이지가 않아요. 근데 역시 처음에 그 대본을 봤을 때처럼 이렇게 제가 울 수 있는 영화가 나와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고마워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네.
<laughs> 욕을 하려고 했는데 하면 안 될 거예요.
<laughs> 한번 해주시죠, 살짝.
아씨.
아, 정말 어울려요. <laughs> 네, 자, 다음 또 신은정 배우님, 그동안에 맡았던 역할과는 또 다른 새로운 역할에 좀 도전을 하셨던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제가 처음 이제 시나리오를 받고 엄마만 아니면 좋겠다 했었어요. <laughs> 제가 그 작품에서 많이 아이를 잃고 울고 아이를 잃어버려서 울고 항상 굉장히 좀 슬픈 역할을 많이 했어가지고 시나리오 처음 받고 엄마만 아니면 좋겠다 했는데 <laughs> 우리 지영 씨가 엄마로 당첨이 되고 <laughs> 네. 근데 어쨌든 저희가 감방에서 이렇게 같이 생활하면서 어색함이 처음에는 좀 있었지만 그래도 금방 그걸 굉장히 좀 이렇게 많이 희석을 시키면서 우리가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었어요. 그리고 아까 우리 미화 씨가 얘기한 것처럼 감독님 그리고 또 우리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이 다 진짜 우리 작품에 애정을 많이 갖고 그리고 진짜 몸과 마음을 다 이렇게 우리 작품에 다 녹여내셨기 때문에 저희도 현장에서 굉장히 좀 믿음을 갖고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감독님께서 저희한테 부끄럽지 않은 작품을 꼭 만들어서 보여주시겠다고 하셨고, 그리고 시나리오나 우리 감독님에 대한 믿음으로 저희가 다 같이 촬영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작품 보면서 일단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 보여드려서 너무 저희도 좋고, 그리고 오늘 우리 기자분들도 저희만큼 그렇게 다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간통죄 폐지 한 달 전에 <laughs> 잡혀가셨죠. 네, 전소민 씨 어떠셨어요?
네. 저도 오늘 영화를 처음 봤어요. 근데 대본을 봤을 때보다 훨씬 느꼈던 감동들이 더 크게 와닿아서 화장이 지워질까봐 계속 눈물을 참다가 결국에는 못 참고 마지막에 <laughs> 눈물을 터뜨렸고요. 저는 대본을 보고 이제 캐스팅 소식을 듣고 이 공동체에 너무 포함이 되고 싶었어요. 아까 미화 선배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이렇게 여성 선배님들, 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부대끼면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에 일단 너무 매력을 느꼈고 또 이 케미를 한번 잘 만들어보고 싶다, 섞여서 조화롭게 만들어보고 싶은 욕심도 있었기 때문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너무나도 이 열정에 배에 함께 탄 게 감사하고 또 좋은 기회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네.
미경 씨.
네. <laughs> 네. 윤미경 배우라고요. 이번에도 오디션 통해서 함께 하게 되었죠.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미경이고요. <laughs> 네, 저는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지금 되게 떨리기도 하고 정신이 없는데 영화를 저도 지금 처음 봤고 보면서 영화 내용이나 그런 거에도 되게 감동을 받았는데 장면 장면마다 우리가 찍었던 그 현장이 계속 떠올라가지고 이제 그때 비하인드나 그때 다른 언니들이나 감독님이랑 했던 얘기들이나 이런 게 자꾸 떠올라서 영화를 보면서 계속 1년 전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 보면서도 계속 울컥하는데 그때가 자꾸 떠올라서 그때 너무 재밌기도 했고 그때 이제 감동받은 것도 많았고 언니들이 도와주신 것도 많았고 예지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더 뭉클하게 저는 영화 봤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만 봐도 영화 촬영 현장이 얼마나 따뜻하고 가족 같고 정말 분위기가 좋았는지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그 기자분들 질문을 좀 받았으면 하는데요. 질문하실 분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해 드릴 거고요. 소속과 성함을 먼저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서울 황혜정 기자라고 합니다. 먼저 홍예지 배우님께 질문드립니다. 데뷔작으로 주연을 맡으셨습니다. 김지영 배우님과의 수어 연기가 화제가 많이 됐는데 얼마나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또 그리고 감독님께도 질문드립니다. 요새 고등학생 임신을 다룬 방송이 많은데요. 물론 이 작품은 고등학생 임신은 아니었지만 비교적 젊은 나이에 임신을 합니다. 이에 대해 윤영이의 고난을 임신으로 설정하신 이유와 또 마지막에 아기가 어떻게 됐는지 나오지 않는 열린 결말로 끝이 났는데 어떤 의도로 결말을 그렇게 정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럼 홍예지 배우부터.
우선은 수어를 지영 선배님과 함께 수어 선생님께 배웠었는데요. 수어를 처음 배우게 되면서 혹시 수어를 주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장애우분들이 제 수어를 보고 혹시 불편한 점을 겪으시진 않을까 굉장히 조심스럽고 또 조심스러운 만큼 굉장히 열심히 수어를 연습했는데요. 조금 짧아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지영 선배님과 함께 굉장히 열심히 수어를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모홍진 감독님. 네.
마지막부터 가볼까요? 마지막이 뭐였죠? 좀 정신이 없어.
열린 결말.
아, 열린 결말. 아, 네. 제가 표현을 잘 못했는지 일단 열린 결말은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근데 그 마지막에 아이가 그 코스모스 만지는 아이가, 그 아이가 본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판타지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윤영이가 본이야 그러면서 넌 꼭 예쁜 소녀가 돼달라고 말할 때 이제 그게 그 아이였고, 그리고 임신에 관한 사회적인 문제 같은데, 요즘 저는 사실 이 영화의 어떤 거대 담론을 갖고 이야기를 시작하지는 않았었는데요. 글을 쓰다 보니까 어떠한 책임감도 느껴지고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이제 고민스러웠던 부분들도 충분히 있었는데, 일단 특별하게 고등학생 미성년자에게 임신을 설정한 거에 대해서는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이렇게 사회적인 문제가 극과 극에 배치된다라고 하면 더 사회에 두드러지지 않을까. 소녀라는 아이가 본의 아니게 사회적인 피해자가 돼서 아이를 갖게 됐을 때 거기서 우리가 함께 응원하고 이 아이가 제자리로 찾아올 수 있게 어른의 입장에서 한번 많은 고민들로 영화를 만들려고 했는데 여러모로 다 담지 못한 것도 있고 부족한 것도 있는데, 저는 그냥 마지막에 꼭 이 모든 거대 담론보단 우리가 사회가 다 품지 못하는 이런 불행인 아픔은 누구한테 의탁하는 게 아니고 어쩌면 가장 시작인 곳 가정에서 가정이란 안에서 다 이게 결국 상처가 거기서 봉합되는 게 아닌가. 결국 사회가 무책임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았고요. 가정의 소중함과 가정의 위대함을 좀 느껴보고 싶어서 그렇게 했는데 여러모로 일단 중구난방이었습니다. 제 대답도 그런 것 같고요. 어떻게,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질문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어떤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질문 부탁드릴게요. 없으신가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한 분씩 그 얘기를 들었었는데 <laughs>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릴게요. 네, 질문하실 분 계시면 한번 부탁드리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다들 가슴에 여운에 남아서 지금 그냥 그 <laughs> 기운으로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이 영화를 우리 배우들도 지금 처음 보셨어요. 자, 보셨는데 지금 이제 마지막 인사와 함께 이제 어떻게 앞으로의 소감 그리고 또 인사 말씀 부탁을 좀 드려볼게요. 자, 홍예지 배우부터 할게요.
네. 제가 처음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해서 조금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선배님들과 그리고 감독님 그리고 작가님께서 굉장히 잘 끌어주셔서 좋은 작품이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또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김지영 배우님. 네.
네, 이 영화 찍으면서 정말 우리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 아픔들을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이 결국 치유받을 수 있는 건 서로에게, 사람에게서 치유받을 수밖에 없다는 그런 느낌이 계속 들었는데요. 그래서 그게 가족이든 이웃이든 어떤 사회 안에서 구성원들이든 친구든 그런 서로를 치유할 수 있는 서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 보면서도 되게 뭉클하고 고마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김미화 씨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 영화가 좋았던 게 요즘 뭐 점점 더 센 사건, 더 자극적인 사건 이런 걸 요구하는 시대에서 이렇게 따뜻한 영화가 나왔고, 이 자극적인 소재가 주인공이 아니라 그걸 치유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라서 이 영화가 굉장히 좋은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삶에 지치고 힘든 분들이 위로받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고, 저희들도 너무 영화 잘 봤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다음은 황석정 배우님.
저는 어떤 사람도 상처를 받고 행복해할 사람 없다고 생각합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그 상처를 안고 있고 그 상처와 함께 상처를 안에 묻든 안 묻든 잊지 못하고 그 상처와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우리들의 운명이라고 생각하는데, 바로 그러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상처의 치유는 함께한 것이고 또 서로를 보듬어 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관객분들 우리 다 같은 인간으로서 또 영화를 보면서 자신의 상처를 또 스스로 보듬을 수 있는 기회이지 않을까, 영화를 봄으로 인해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따뜻한 영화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영화를 같이 할 수 있어서 아, 난 참 복이 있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또 신은정 배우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 또한 굉장히 오랜만에 이 영화라는 작품을 했고, 그리고 우리 앞에서 말씀해 주셨듯이 어떤 자극적인 사건보다는 그걸 치유해 나가고 서로가 그걸 이렇게 보듬어주는 그런 작품이어서 저 또한 정말 치유받으면서 힐링하면서 작품을 아무런 욕심 없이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제 연기에 대한 아쉬움이나 아니면 개인적인 아쉬움들은 있지만 우리 모두가 같이 이렇게 찍으면서 그것까지도 제가 많이 도움을 받은 것 같고, 우리 관객분들이 오셔서 보실 때, 그리고 우리 기자님들이 오늘 와서 보시면서 저희하고 정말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좀 봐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아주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영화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소민 씨. 네.
네, 이렇게 선배님들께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영화를 보시는 시간 안에 조금이라도 따뜻함 느끼셨으면 저는 그걸로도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자, 다음 윤미경 배우님. 네.
네, 저도 다 같은 마음인 것 같은데 첫 영화였는데 되게 좋은 언니들, 예지, 그리고 감독님, 작가님 포함해서 모든 스태프분들이랑 엄청 행복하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촬영하면서도 같이 많이 울고 웃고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영화에 많이 녹아나서 보시는 분들도 되게 따뜻한 마음으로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정말로 마지막으로 모홍지 감독님. 자, 기자분들께 한 말씀 하시고. 네.
제가 원래 이렇게 뭐 나서지도 이런 성격이 좀 못 되는데 지금도 막 이 자리에서 많이 우리 배우들 이렇게 기자분들한테 말하는 걸 들으면서 아, 현장에서도 도움받고 여기서도 도움 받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악플보다 무플이 더 무섭다고. 저희 나쁜 말도 괜찮으니까 관심 가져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간절하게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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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지금 이제 간담회는 마무리 짓도록 하고 포토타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과 배우님들 일어나서 한번 인사하시고 잠시 퇴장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가운데서 왼쪽, 중앙, 오른쪽 한 번씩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포즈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네. 네, 다음은 정면 바라봐 주세요. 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을 보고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다음 기자분들은 오른쪽을 봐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퇴장해 주시고요. 자, 왼쪽 보고 포즈를 취해주세요. 가운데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을 봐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퇴장해 주시고요. 네, 다음, 네, 자, 왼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가운데 한번 봐주세요. 네, 오른쪽 봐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나왔던 모습과 지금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다른 <laughs> 신은정 배우입니다. 자, 왼쪽 보고 포즈를 취해주세요. 네. 네, 오른쪽을 보고 또 포즈를 취해주십시오. 네. <laughs> 역시 황석정 씨의 포즈처럼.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오늘 예쁜 흰색 자켓을 입고 나온 신은정 배우님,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네, 가운데. 자, 오른쪽을 향해 포즈를 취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배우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부터 보고 포즈를 취해 주세요. 자, 오른쪽을 보고 포즈를 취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퇴장해 주시고요. 이쪽으로요. 네. <laughs> 자, 다음은 윤미령 배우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먼저 왼쪽 보고 포즈를 취해주세요. 네. 자, 다음은 오른쪽을 보고 포즈를 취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가장 자신 있는 포즈로, 네, 자신 있는 포즈로 카메라를 향해 마음껏 끼를 발산하십시오. 네. 네, 조금 더 붙어서. 자, 배우 연기를 보여줬는데요. 이번 2037 영화를 통해서 더욱더 돈독해진 또 관객들의 모습입니다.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였어요. 자, 이번에는 왼쪽을 보고 포즈를 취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인사 한번 하시고요. 네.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돌아